삼각형은 세 변만 있으면 삼각형이 될 것 같지, 그치? 그지? 근데 자, 그거 풀지 말고 앞에 봐라잉. 자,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쳐봐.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긴데 남은 두 변의 길이가 이렇게밖에 안 돼. 삼각형이 만들어질까요?
아니.
안 만들어지겠지? 그지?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누가 봐도 가장 긴 변이 보일 거예요. X가 있긴 하지만 누가 제일 길어 보여요?
X 플러스 이.
그치. x 플러스 이가 제일 길어 보이죠? 가장 긴 x 플러스 이가요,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, 하나가 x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가 x 더하기 일이지. 얘를 더한 것보다 작아야 돼요. 알겠나? 그러면은 x 플러스 이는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. 이엑스가 넘어가고 이가 어 잠깐만, 이거 부등식은 니네 안 배웠을 텐데. 아, 이렇게 풀면 안 되는 거구나. 니네가 부등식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안 되는구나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일이 넣어야 돼요. 일일이. 일 번 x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? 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x가 이라는 거죠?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어떻게 나옵니까? 세 변의 길이가 일과 삼과 사라고 나오죠?
일, 삼, 사,
그럼 가장 긴 변의 길이는 사고 나머지 둘이 더한 거는 또 사네? 이렇게 돼야 돼, 이렇게. 근데 얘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? 둘이 같아요. 그러니까 요게 답이에요. 이게 그냥 그대로 답이에요. 알겠죠? 이 번 뭐라고 돼 있어요? 삼이라고 돼 있죠? 그럼 x가 삼인 거죠? 그래서 삼을 여기다 넣어요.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어떻게 나와요?
이, 사, 오.
이하고 사하고 오가 되는 거지? 그럼 가장 긴 거 얼마예요? 이하고 사를 더한 건 이렇게 되죠? 됐어요? 네. 그래서 이건 되는 거예요. 나머지 다 해보시면 다 될 거예요. 삼 번도 사니까 세 변의 길이가 삼하고 오하고 육이 되겠죠? 그럼 육은 짧은 거 더한 거보다 작으니까 되는 거지.
일 번.
무슨 말인지 알겠어, 지승이? 이해 갑니까? 나머지 더 안 해봐도 알겠죠? 아, 원래 부등식이라는 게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네 그거 안 배웠지?